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여러분, 오늘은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노래를 들어보고 시작할게요. 먼저 BTS의 봄날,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다음은 위너의 공허해,
거울 속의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마지막은 신나는 댄스곡인 트와이스의 시그널입니다. 여러분, 이런 노래를 들어보니 어떤 느낌이 나세요? BTS의 봄날과 위너의 공허해는 뭔가 슬프고 아련하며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트와이스의 시그널은 신나는 댄스곡이지만 뭔가 그리운 느낌의 멜로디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뭔가 아련하고 애잔한 느낌이 들죠? 오늘 배울 노래인 엄마야 누나야 역시 이런 슬프고 애잔한 느낌이 들어있는 노래입니다. 그럼 오늘 배울 노래인 엄마야 누나야를 배우기 앞서 이 노래의 노랫말을 쓴 김소월 시인에 대하여 알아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김소월 시인은 1902년에 태어나셨어요. 1902년이면 그 시절이 어떤 시기인가요? 그렇죠. 일제강점기 시절이에요. 여러분이 한 번 정도는 들어봤을 법한 시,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엄마야 누나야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등이 있습니다. 김소월의 시를 보면 그 당시 정치나 사회 문제와 거리를 가진 서정시를 주로 썼는데요. 하지만 그의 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난 이후 우리 민족이 겪은 상실감과 괴로움, 삶의 터전에 대한 그리움이 직접적이진 않지만 비유적으로 잘 드러나 있죠. 특히 일제의 식민 통치 속에서 우리 민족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아름다운 우리말로 시를 쓰셨습니다.
김소월 시인은 1922년 126편의 시를 묶어 시집 진달래꽃을 출간하셨는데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노랫말로도 쓰고 수능에도 자주 출제되는 등 한국인이 꼭 알아야 할 시로 평가받지요.
오늘 배울 노래인 엄마야 누나야를 들었을 때 그 느낌이 어땠나요? 지난 시간 배웠던 시원한 걸음과는 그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오늘은 이런 슬프고 그리운 마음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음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단음계의 계이름을 안 후 계이름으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엄마야 누나야의 노랫말과 단조의 분위기를 살려서 노래를 불러보고요. 실로폰이나 멜로디언과 같은 가락악기로 반주를 하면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래의 일부 가락과 리듬을 바꾸어서 노래를 불러볼게요. 그럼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서 엄마야 누나야 시작해보겠습니다.